벌써 2020년에 개봉하는 영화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월 개봉하는 영화 남산의 부장들의 제작보고회 현장에 나와 있거든요. 저와 함께 어떤 말들이 오가는지 함께 둘러보시고요. 인터뷰로 넘어가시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죠.
이희준 씨, 그리고 남산의 부장들의 연출가.
굉장히 장르적으로 아주 세련된 누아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시나리오에도 시나리오 대사 외에도 많은 요약 정리가 감독님하고 나눴던 대화들이
그 실제 인물을 바라보는 시각이 또 다양하니까요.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드라마틱한 어떤 순간이었죠. 어떻게 본다면 중앙정보부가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던.
각하는 이인자 살려두질 않아. 각하, 제가 어떻게 하길 원하십니까?
남산의 부장들의 지금 새 걸출한 배우님들 모시고 장성란의 성난 인터뷰 함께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한 분씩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산의 부장들에서 중앙정보부 부장 김규평 역할을 맡은 이병헌입니다.
남산의 부장들에서 최장기간 중앙정보부장을 맡은 전 중앙정보부 부장 박용각 역할을 맡은 곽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각하는 국가다라는 마음으로 각하에게 충성을 다하는 경호실장 역을 맡은 이희준입니다.
제가 오늘 너무 높은 분 세 분 모신 것 같아가지고 약간 긴장이 많이 됩니다. 1979년에 당시 정권의 2인자라고 할 수 있는 우리 김규평 중앙정보부장이 18년간이나 대통령의 자리에 있었던 사람을 왜 총으로 쏘게 됐는지를 이제 그려가는 영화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또 더군다나 이 영화가 당시 상황을 아주 면밀히 조사해서 쓴 동명 취재기를 원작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연기하시면서 신경 쓸 점이 되게 많으셨을 것 같아요. 어느 작품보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 있었던 근현대사의 어떤 중요한 사건이고 또 실존했던 인물들을 연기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시나리오와 다른 아이디어로 뭐 혹 애드립을 한다거나 혹은 다른 어떤 감정을 집어넣는다거나 지문 이외의 어떤 상황들을 만들어내는 것 자체가 암묵적으로 금기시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사실 촬영을 했어요.
좋으신.
어떻게 하면 좀 더 우리가 있는 일들 위주의 것들을 가지고 영화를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들을 가장 일단 크게 생각했고, 사실적으로 시나리오에 나와 있는 대사를 할 때에도 과연 그 인물이 어떤 감정으로 이 말을 했고 또 어떤 뉘앙스로 이 말을 했을까를 그 입장이 되어서 하려고 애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죽었다 죽었다 말해봐. 재밌는 거 아는 것 같은데.
곽도원 배우님이 연기하신 우리 박용각 같은 경우는 사실 정말 박통 정권 초기에 중앙정보부장을 6년이나 지낸 사람인데 이제는 버림을 받고 그에 대한 이제 앙심을 품고 있는 그런 인물이잖아요. 어떤 면을 좀 잘 보여주려고 생각하고 연기하셨는지.
아, 그 중간인 거예요. 앙심 품었을까? 아니면 제 진심을 다시 보여주고 싶었을까? 원망을 하고 있었으나 이게 앙심이었을까? 뭐 이러한 고민들이 굉장히 많았었고요. 그리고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게 객관성이 있기를 감독님하고 분명히 의논을 많이 했었고, 주관적인 어떤 배우의 감정선보다도 역사가 얘기하고 있는 사실에 더 입각해서 연기를 해야 됐기 때문에 더욱 더 어려웠던 부분이 있었고, 이 인물이 진짜 진짜 2인자로서의 꿈만 계속 있었던 인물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아, 진짜요?
제가 그렇게 표현을 했었고, 근데 거기에 내쫓임을 이제 하루아침에 내쫓임을 당하면서 거기서 오는 어떤 불안감, 갖고 있던 권력이 이제 없어지면서 오는 이런 막 그런 것, 이런 게 뭘까? <laughs> 에 대한 고민이 많이 있었고, 예. 중앙정보부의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존재는 only president.
우리 또 그 대통령 경호실장인 곽상천은 되게 보는 사람마다 평가가 엇갈리는 인물이잖아요. 어떤 사람은 대통령 옆에서 정말 이렇게 너무 달콤한 말만 해주니까 정말 광대 같은 아첨꾼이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이렇게 똑똑한 사람을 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도대체 어떤 사람인가 배우님은 어떻게 생각하고 연기하셨나 궁금했거든요.
네, 저도 다양한 시각의 자료들을 많이 공부했었고, 그러다가 결국은 한 인간이라는 생각에 도달했고요. 그래서 실제 있었던 그 사건에서도 제 캐릭터는 왜 이렇게 행동했을까 아주 고민이 됐었어요. 내가 공감이 안 되면 저는 못하는 편이라 그걸 공감하려고 늘 감독님하고 대화도 많이 하고, 그래서 결국 아, 인간이구나, 무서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
이 이야기를 다 보고 나면은 이게 정말 역사의 어떤 결정적 순간이라는 게 정말 어떻게 보면 정치의 흐름이라든가 시대의 요구라든가 이런 되게 거창한 단어들이 이제 맞물린 결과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 또 박통을 중심으로 한 이 세 인물들의 관계를 살펴보면은 그 인간과 인간 사이에 빚어지는 아주 사사로운 감정, 그리고 어떻게 표현하자면 때로는 되게 치사스럽기까지 한 어떤 감정들의 결과고 거기에 끊임없이 흔들리는 인간의 모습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촬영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 영화는 사실은 근현대사의 아주 큰 사건을 다루고 있는 이야기고, 그렇지만 이 사람들의 관계는, 이 영화는 사실 이 사람과 사람의 관계와 또 감정과 이런 것들을, 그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많이 깊이 들어가서 보여주는데, 결국 이런 관계는 이 영화에 나오는 인물들이 1인자고 2인자여서 되게 커 보이지만 사실 모든 회사, 직장 내에서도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들이 아닌가.
맞아요.
직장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서, 모든 사회 곳곳에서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그런 감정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쵸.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공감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남산에 계신 부장님뿐만 아니라 잠실에 있는 대리와 사원들도 <laughs> 충분히 공감을 할 수 있는 영화가 아닌가.
그렇죠. 백두산에 있는 또 많은 또 회사원들도.
<laughs> 그런가요? 그렇죠. 세계. 그럼 제가 배우님들 만난다고 해서 그 전작이랑 지난 활동들에 대해서 궁금한 거 좀 뽑아왔거든요. 그럼 지금부터 그걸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남산의 부장들의 우민호 감독님하고 이병헌 배우님이 같이 하셨던 작품이 내부자들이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안상구가 아주 선한 인물이라고는 결코 할 수가 없지만 이렇게 관객들의 사랑을 받은 이유가 엄청 인간적이고 구수한 매력 같은 걸 거기서는 또 뽐내셨잖아요. 근데 그 영화에서 이런 안상구를 이렇게 쉬어가는 캐릭터로 만들어야 된다고 의견을 내주신 분이 배우님이라고 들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배우님이 연기하시는 캐릭터를 우리가 되게 다 많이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배우님이 생각하시는 관객들한테 사랑받는 캐릭터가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는지 좀 여쭤보려고.
어떤 역할이 됐건 설득력을 가지고 있으면 좀 더 힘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 역할이 뭐 아주 외향적인 역할이건 내성적인 역할이건 좋은 역할이건 그건 나쁜 역할이건 어쨌든 간에 자기가 그 캐릭터가 돼서 그 캐릭터를 자기를 통해서 보여주려면 일단 자기가 이해하고 자기가 받아들여야 보는 사람 또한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이 되면서 어느 정도는 감정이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마시거라. 죽여합니다. 직접 확인하고 오겠사옵니다.
배우님이 체감하시기에 배우님이 하신 다양한 캐릭터 중에서 관객들이 진짜 이 캐릭터를 사랑해줬다 이렇게 느끼시는 캐릭터 있으세요?
광해?
광해.
아, 인정.
<laughs> 저도 인정.
아, 인정.
<laughs>
저도 관객으로 인정.
누군지는 알고 국문을 명하신 겁니까?
하나를 받으면 하나를 주는 법. 정치란 게 다 그런 것 아니겠소.
정사가 저작거리 흥장주 하시오.
틀리겠소. 그리고 궐 안에서는 임금과 신하 정도는 구별토록 합시다.
우리 곽도원 배우님한테 여쭤볼 건데, 저는 배우님 연기의 가장 큰 특징을 저보고 꼽아보라고 하면 이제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배우님이 되게 이렇게 에너지가 넘치시고 인물의 감정이 정점으로 끌어오를 때 되게 활화산 같은 에너지로 이렇게 감정을 확 폭발시키시다가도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은 그 정점의 순간에 그거를 되게 이렇게 차갑게 확 절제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의 연기를 하세요.
내가 그 위에 위야.
그런 어떤 뜨거움, 연기의 뜨거움, 그리고 그걸 절제하는 법, 뭐 이런 거에 대한 배우님만의 어떤 소신이나 연기관 같은 게 있으신지 궁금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시나리오를 보게 되면 기승전결이 있고요. 그 안에서 이제 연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계획을 짜죠. 다 연기는 뭐 계산된 거고, 계산되어진 게 얼마만큼 자연스럽게 하느냐의 싸움인데, 관객들하고 이제 밀당을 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 얼마만큼 주고 얼마만큼 받고 하는 나의 철저한 계산이 있어야 되겠죠.
종구 형이 시키대? 뭐 훔쳐오라대? 어? 아내 하나 내가 다시 조사해봤다. 당신 얘기 중에
근데 그게 혼자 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거고, 감독님이라든지 연출팀이라든지 아니면 동료 배우들의 도움을 받지
딱 하나라도 사실이 아니면
증인은 피고인을 자그마치 2달이나 되는 기간 동안 불법으로 구금했지요.
않고서는 될 수가 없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는 영화 만들 때 팀이 움직이는 거지 배우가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많은 스태프들이 도와줍니다. 도와줘요. 그리고 배우들도 옆에서 계속 주고받고 리액션, 리액션 서로 해주니까 거기서 나오는 거지. 그러면서 그걸 받아줄 수 있는 훌륭한 동료 배우들이 있기 때문에 감사하게 연기할 수 있는 거예요.
학생과 시민 몇 명이 모여서 책 읽고 토론한 게 국보법에 해당하는지 안 하는지 증인은 도대체 뭘 보고 어떻게 판단했습니까? 판단 근거가 뭡니까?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판단합니다.
국가? 증인이 말하는 국가란 대체 뭡니까?
변호사라는 사람이 국가가 뭔지 몰라?
저는 그리고 이희준 배우님께 드리는 질문인데요. 저는 배우님이 최근작 뭐 미스백 1987 그리고 뭐 그 마약왕 같은 영화에서 더더욱 그렇게 느낀 건데 등장하실 때를 되게 유의해서 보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첫 등장하는 순간부터 약간 불도저같이 밀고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그 누구한테도 주눅들지 않고 막 연기를 확 시작하는 것 같은.
항상 긴장되고요. 근데 긴장되는 거는 이제 냅두고 그때 해야 될 걸 하려고 하죠. <laughs> 긴장이 엄청 되고 엄청 잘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를 인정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 인정한다고?
네. 그건 그런 다 치고, 자, 희준아, 지금 네가 할 건 뭐야, 이렇게 하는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하고 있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 네. 선생님, 동아일보 윤상상 기자입니다. 고문 흔적이 있었죠? 아니, 화장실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오늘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 <laughs> 논술 시험 보신 기분으로 <laughs> 인터뷰를 해주신 세 분께 제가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올레tv TV 쿠폰을 한 꾸러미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연말이 됐네요. 정말 가족들과 함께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시길 바라고요. 따뜻한 연휴, 연말 맞으시고 또 내년 한 해 건강하고 행복이 있는 그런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 내년 또 연초에 저희 남산의 부장들 꼭 봐주시고 또 집에 오셔서 올레TV와 함께 <laughs> 피자와 함께 즐기시길 바랍니다. 모든 소원 이루시기를 바라고요. Merry Christmas.
네, 올 한 해 많이 애쓰셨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행복한 한 해 남산의 부장들과 함께 시작하시길. 배우들의 숨막히는 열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아, 올레tv.